어, 성균관대학교 대학원장이신 한상만 원장님께서 ESG 경영 디지털 혁신으로 해결하기라는 주제로 기조연설해 주셨는데요. 어, 첫 연설답게 너무나 오늘 주제에 딱 맞는 멋진 또 어, 발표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자, 이어서 또 다음 연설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발표자는요, 한국 알이백 협의체 정택중 의장님이십니다. 무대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주제는 탄소 중립으로 가는 패러다임 시프트 알이백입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마이크를 의장님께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방금 소개받은 한국 알이백 협의체 정택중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제가 이제 오늘 이 자리에 이렇게 그 이렇게 영광스럽게 이제 기조연설을 맡았는데요. 어떤 얘기를 할까, 제목을 어떻게 해야 할까 가지고 좀 고민을 좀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제 그 결과 아, 이제 탄소 중립으로 가는 이제 패러다임 시프트 알이백이라고 이제 제목을 좀 뽑았는데요. 어, 이제 우리 사회에 여러 가지 변화 요소들이 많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런 부분들을 어떻게 대처하고 있는지, 우리는 아직도 뭐 가야 될 길이 멀지만 조금 안주는 하고 있지는 않은지, 특히나 이제 우리 사회에서 그 여러 가지로 좀 이슈가 되고 있는 뭐 에너지 이슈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더 보수적이지는 않은지, 이런 것들을 같이 조금 그 좀 나눠보고 공유하는 이런 자리가 됐으면 해서 제가 이제 그 발표 주제를 어, 탄소 중립으로 가는 이제 패러다임 시프트 알이백이라고 잡았습니다. 어, 이 얘기는 알이백이 최종 결정을 하는 이런 그 완벽한 어떤 그 이니셔티브가 아니라 이제 새로운 길로 가는, 저는 어떤 새로운 장을 여는 첫 걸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차원에서 같이 좀 얘기를 좀 나눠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여러분하고 이제 같이 나눌 얘기는 어, 글로벌하게 기후위기 대응에 따라서 이제 우리 비즈니스 환경이 좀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 그다음에 이제 글로벌하게 알이백 트렌드, 그다음에 국내에서는 어떻게 대응하고 있는지, 마지막으로 어, 우리가 이제 탄소 중립을 위해서 어, 알이백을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 여기에 어떤 패러다임의 어떤 변화 요구가 있는지에 대해서 같이 좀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게 최근에 이제 세계 기상기구 더블유엠오에서 이제 발표한 자료인데요. 뭐 너무 또 식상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어, 제가 이제 이런 발표할 때마다 이 조상 탓을 좀 하는데요. 우리 조상님들이 너무 좋은 자리에 입지를 해가지고 그 어떤 이제 기후 환경에 대해서 어느 나라보다 조금 그 좀 너무 느슨한 생각을 가지고 있지 않냐라고 생각이 드는데, 어, 최근에는 좀 많이 좀 바뀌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여러 지금 데이터들이 지금 말해주고 있는데요. 뭐 백칠십사 년 내 가장 더운, 음, 시기를 이제 작년에 좀 보낸 것 같고, 어, 이런 부분들은, 어, 우리에게 이제 이걸 극복하기 위해서 또 수많은 어떤 그 자본의 어떤 투입을 좀 요구를 좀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동안에 우리가 느껴왔던 것들이 지금 이제 어떻게 하면 우리가 피부로 느낄 수 있을까를 좀 고민하고 있는데, 아직도 우리들은 어, 좀 먹고 사는 거에 조금 더 좀 그 안주하고 있지 않는가라는 좀 이런 좀 아쉬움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걸 좀 어떻게 우리 경제하고 연결을 해볼까라고 생각을 해보니 또 마침 또 독일의 어, 포츠담 기후영향연구소에서 어, 우리 이제 경제와 관련된 어떤 데이터를 좀 발표한 게 좀 있더라고요. 이십오 년 뒤에 기후위기로 인해서 세계 소득의 오분의 일, 삼십팔조 달러가 감소할 것 같다. 예, 삼십팔조 달러면 이제 우리 돈으로 오경 이천사백조 정도 되는 이제 어마어마한 그 경제적인 그 규모인데요. 여기 보니 뭐 브라질이나 뭐 카타르, 파키스탄 같은 경우는 이제 세계 평균의 한 십구 퍼센트보다 조금 그 좀 많이 좀 이렇게 감소를 하는데, 대한민국도 어 십사 퍼센트 정도로 만만치 않은 어떤 그 기후 위기로 인한 어 이 소득 감소가 어 어느 나라 못지않게 크게 그 발생할 것으로 좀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당장은 모르겠지만 가까운 미래에 우리가 이제 겪게 될 이런 이제 수치들이 어, 과연 이제 무엇을 의미하는지 저희가 한 번 더 좀 그 생각을 해봐야 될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이제 극복하기 위해서 이제 아이피씨씨에서는 이제 지난, 어, 이천십팔 년에 어, 탄소 중립, 어, 이공오공을 이제 그 목표로 이제 설정을 했고, 우리 이제 모든 나라에서 이제 동참할 걸 이제 그 요청을 어, 했지 않습니까? 이제 저희 나라도, 어, 이천, 이천삼십 년까지 엔디씨 사십 퍼센트를 달성을 하고 이천오십 년에 어, 탄소 중립을 선언하겠다라고 이렇게 선언을 하고 지금 현재, 어, 진행 중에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런 이제 기후 위기 시대에 저희가 살고 있는데요. 기후 위기 시대는 우리들에게 특히 기업 활동을 하는 저희들에게 어떤 이제 변화를 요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의 주제인 이제 이에스지를 포함을 해서, 어, 어떤 이제 탄소 국경 제도라든지 그다음에 이제 고객의 요구하는 이제 알이백 이런 것들이 우리로 하여금 우리의 어떤 지속 가능성을 우리가 다, 담보하기 위해서는, 어, 기후 위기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얘기를 좀 해주는 것 같고요.
뭐 이에스지야 뭐 여러분들께서 너무 잘 알고 있는 포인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재무적인 어떤 그 팩터뿐만 아니라 비재무적인 요소, 특히 이제 이에스지가 이제 좀 강조가 되고 있는 것 같고요. 이제 이런 부분은 어, 막연한 어떤 이제 선언적인 포인트가 아니라 우리의 어떤 기업의 생존하고 직접 연결되어 있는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어, 지금 뭐 보시는 것처럼 뭐 애플이라든지 뭐 테슬라, 바스프가 어, 가장 적극적으로 우리 이제 글로벌 기업들이 적극적으로 하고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뭐 우리 이제 곧 그 발표하실 우리 이제 마이크로소프트에서도 최근에 어, 모든 그 서플라이 체인 기업에게 이천삼십 년까지 어, 무탄소 전원을 쓸, 쓰도록 이렇게 이제 좀 그 요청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이제 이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이제 또 탄소 국경 조정 제도인데요. 어, 유럽에서 생산하는, 어, 생산할 때 이제 배출하는, 어, 그 이산화탄소의 가격을 제삼 국에서 유럽으로 들어올 때도 똑같이 지출하게끔 하는 이 제도가 이제 그 탄소 국경, 어, 제도의 이제 그 뭐 배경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런 데가 이제 이게 탄소 국경 조정 제도가 작년 시월에 시범 사업이 시작이 되어서 이제 이천이십육 년 일월부터 이제 본격 시행이 되는데요. 어, 이 부분에 대한 우리 기업들의 그 준비 정도라든지, 어, 정부의 어떤 그 대책은 지금 현재 거의 뭐 제로 상태라고 해도 만만치 않을 것 같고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저희가 준비가 안 돼 있을 때는 당장 이만큼의 비용을 관세로, 어, 물어야 되고, 관세로 문 만큼 가격이 올라가면 그만큼 이제 어떤 판매량에 좀 영향을 좀 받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어, 이제 우리 앞에 오고 있는 이제 아주 구체적인 그 어떤 뭐 물결들이 지금 뭐 저 멀리에서 오고 있지만, 어, 저희한테 아주 구체적으로 영향을 끼치, 끼칠 것으로 좀 생각이 좀 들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강력하게 그 진행되고 있는 거가 아직 우리나라에서는 그렇게 많이 안 알려져 있습니다만 이제 과학적 기반의 어떤 이제 탄소 배출 목표를 잡고 이행 그 어떤 이제 점검을 하는 이제 이런 그 이니셔티브인데요. 에스비티아이입니다. 어, 글로벌하게 한 팔천사백 개 기업이 여기에 그 가입이 돼 있고, 어, 이제 감축 목표를 수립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검증을 받아야 되는데, 어, 이제 실제 검증을 받은 기업들이 이제 오천이백 개가 넘습니다. 어, 에스비티아이는 국가가 하는, 정부들이 하는 탄소 중립 그 목표가 그렇게 타이트하지 않을 거다. 정부가 해서는 그 목표를 달성하지 못할 거라는 이제 이런 우려 때문에 그 나온 어떤 이니셔티브고요. 근데 왜 기업들이 그러면 에스비티아이에 가입을 하느냐?
결국은 기업들이 비즈니스 활동을 하는데 어떤 이제 고객 관계라든지 아니면 뭐 투자사와의 관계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어떤 이제 신뢰를 주기 위해서 에스비티아이에 이제 가입을 하고 있고요. 저희 나라도 어, 올해 지금 사월 기준으로 칠십 개사가 어, 내가 이렇게 S, 저기 그 탄소 중립을 그 달성하겠다라는 목표를 계획을 이제 그 제출을 하고 어, 한 삼십사 개사가 이제 승인을 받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뭐 알이백이라든지 뭐 어떤 다른 어떤 제도하고는 별개로 우리가 이천오십 년까지 탄소 배출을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천사십구 년까지 놀고 있다가 뭐 이천오십 년에 하겠다, 이건 뭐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탄소 중립을 이천오십 년까지 달성하기 위해서 어떤 과정을 거쳐야 되는지, 과연 이게 달성 가능한 계획인지를 검증하는 이런 이제 제도가 우리 이제 민간에서 지금 추진이 되고 있는데, 어, 엄청나게 많은 기업들이 어, 참여하고 있다라는 건 저희들한테 좀 시사하는 바가 클 것 같고요. 여기에 있는 전 세계 기업의 뭐 팔천사백 개는 대부분 또 저희와 서플라이 체인에 있는 저희의 물건을 사주는 고객사들이기 때문에 저희가 또 그냥 넘길 수 없는 이런 포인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네. 그래서 이제 바로 이제 또 알이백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는데요. 알이백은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기업이 생산 활동에 사용하는 전기를 재생에너지로 사용하자라는 이런 이니셔티브입니다. 어, 기업이 사용하는 에너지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뭐 전기뿐만 아니라 뭐 가스도 있고요, 석유도 있고 여러 가지 이제 뭐 물도 있고 스팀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많은데, 탄소 배출에 직접적인 영향을 끼치는 전기, 석탄으로 오는 전기를 재생에너지로 바꿈으로써 탄소 중립에 좀 빨리 갈 수 있는 이제 이런 그 이니셔티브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는 이제 글로벌하게 뭐 아무나 가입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글로벌하게 좀 그 뭐 포춘 천대 기업이거나 영향력이 있는 기업들을 대상으로 가입을 받고 있고, 또 연간 전력 소비량이 어 영 점 일 테라 이상 되는 이런 기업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고요. 어 여기 알이백에도 중간 이행 목표가 있습니다. 이천오십 년까지 백 퍼센트지만 중간 이천삼십 년, 이천삼십 년까지 육십 퍼센트, 이천사십 년까지 구십 퍼센트를 사용을 해야 되고, 그다음에 이제 여기에는 이제 재생에너지, 태양광 풍력을 중심으로 한 재생에너지가 들어가 있고요. 이제 우리에게는 뭐 아쉬운 포인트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이제 원전은 우리 알이백의 에너지원으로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이십이 년 기준으로 알이백에 가입한 기업 수가 이제 삼백팔십 개 정도 되고요. 뭐 최근에는 이제 한 사백삼십 개 정도로 좀 늘었습니다. 알이백에 가입한 기업들이 사용하는 전력량이 이제 독일 한 국가가 사용할 정도의 엄청난 양이고, 알이백에 가입한 기업들은 현재 한 오십 퍼센트의 달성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미 뭐 한 팔십여 개 기업은 알이백을 달성을 했고요. 그다음에 뭐 반 이상, 오십 퍼센트 이상 달성한 기업 수도 어, 한 뭐 이백 개 가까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런 그 가입 수가 이제 점점 늘어나고 있고, 저희 나라는 현재 뭐 삼성그룹, 에스케이그룹, 현대그룹 등등에서 어, 서른여섯 개 기업이 현재 알이백에 가입해 있습니다. 알이백은 이제 주로 뭐 방식이 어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뭐 알이백이 뭐 저희 나라에서는 불가능한 걸로 자꾸 얘기가 되고 있는데요. 옵션들이 여러 가지가 있어서 할 수 있는 방법들이 많이 있다라는 걸 저는 이제 여러분들께서 좀 알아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 직접 전기를 사는 이제 피피에이만 이제 고민을 많이 하시는데, 어, 인증서라는 것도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녹색 프리미엄이라는 게 있는데, globally는 이제 알이씨 인증서를 많이 쓰고 있고, 점차 재생에너지를 직접 그 사고 파는, 직접 사는 피피에이 계약이 점차 늘어나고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에너지원은 이제 보시는 것처럼 주로 풍력, 태양광이 메인이고, 그 뒤로 이제 수력을, 어, 이제 알이백을 이제 달성하는 재생에너지원으로 어, 사용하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국가별로 보니까 이제 쭉 보시면 이제 아시는 것처럼, 어, 중국이 예, 가장 많은 재생에너지를 어, 생산하고 있습니다. 뭐 생산도 그 기기, 뭐 태양광 부품이라든지 풍력 부품도 제일 많이 생산하지만 실제 보급도 어, 제일 많이 하고 있는 나라가 어, 중국이고요. 뭐 그린 알루미늄 같은 경우도 이미 중국은, 우리나라는 아직 뭐 접근도 못 하고 있지만 중국은 이런 그린 쪽에 이제 상당히 그 적극적으로 투자하고 있고 대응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제 이런 여러 가지 이제 뭐 탄소 국경 조정세라든지 뭐 에스비티아이라든지 이에스지에서 에너지 분야가 강조될 때 중국은 우리나라보다 세계 어느 나라보다 경쟁력을 가진 가장 최우선에 있는 어, 국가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일본, 인디아, 뭐 베트남도 네, 우리나라보다 어, 그 재생에너지 발전량이 많이 크고요. 어, 우리나라는 어, 이십이 년 기준으로 이제 뭐 사십칠 테라 정도를 재생에너지로 어, 생산을 좀 하고 있고, 어, 우리나라 기업들은 한 구 퍼센트. 쭉 보시면 어, 미국 기업들의 이제 미국 시장에서의 그 재생에너지 보급은 한 이십육 퍼센트인데 알이백에 가입한 미국에 있는 기업들은 한 육십육 퍼센트를 달성을 좀 한 걸로 나타나고 있고요.
유럽도 전체 그 그리드의 어, 재생에너지 비중은 사십이 퍼센트인데 알이백 가입들은 알이백 가입에 알이백에 가입한 기업들은 어, 알이백 달성률이 한 팔십사 퍼센트 정도 됩니다. 어, 일본도 알이백 기업들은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되고요. 인디아도 한 이십삼 퍼센트, 베트남도 알이백 기업들이 한 삼십 퍼센트 정도의 달성률을 보이고 있는데, 어, 대한민국만 아, 유독 아, 이렇게 재생에너지 보급도 낮고 알이백 기업들의 알이백 달성률도 가장 낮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왜 그런가 했더니, 어, 우리나라가 이제 알이백을 달성하기에 좋은 조건이 아니다라는 거죠. 어, 비싸고 그다음에 조달 옵션도 부족하고 제도의 투명성도 부족하고 특히 또 이제 외국 기업들이 많이 들어와 있는데요. 외국 기업들은 이제 공장이 아니면 주로 이제 오피스를 가지고 있는데 이런 이제 오피스를 가지고 있는 기업들이 또 그 알이백을 달성하기에는 여러 애로가 있는 걸로 보입니다. 우리나라에 진출한 그 외국계 기업들 알이백에 달성한 아까 이제 사백삼십 개 정도가 이제 된다고 했는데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 삼백팔십 개 중에서 백육십사 개가 한국에서 비즈니스를 하고 있습니다. 이 중에 사십 퍼센트가 한국에서 알이백 하기 너무 힘듭니다라고 이렇게 지금 얘기를 했다라는 거죠. 어, 그 영향이 어떨지는 제가 조금 좀 이따 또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글로벌하게 막 이렇게 급속하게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에서 과연 이제 우리나라는 좀 어떤지 여러분 뭐 대충 뭐 감은 좀 잡겠습니다만은 우리나라 상황 잠깐 좀 보겠습니다. 어, 글로벌 알이백과 이제 케이 알이백이 있는데요. 한국형 알이백은 어떤 특별한 어떤 뭐 그 뭐 제약이 있거나 어떤 규정이 강하지 않습니다. 글로벌 알이백에 대응할 수 있는 어떤 이제 제도를 만들었다라고 하면 될 것 같고요. 어, 이제 뭐 어차피 이제 저희 나라가 그동안에 이제 전력 구조가 한전이 이제 독점하는 이런 구조였기 때문에 민간이 전력을 산다든가 어떤 뭐, 뭐 녹색 프리미엄 같은 어떤 제도가 있다든가 이제 이런 것들이 약해서 이런 부분에 대한 대응 차원에서 이제 한국형 알이백이, 어, 할인, 아, 한국형 알이백이라는 제도를 만들어서 이렇게 이제 그 활용이 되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뭐 달성들을 좀 하고 있는데 주로 어, 이제 녹색 프리미엄이라는 약간의 이제 그 간접적인 방식으로 어, 우리나라는 그 알이백을 좀 달성을 하고 있습니다. 다른 나라 같은 경우 이제 globally 이제 뭐 알이씨라든가 그다음에 직접 어떤 이제 재생에너지를 구매하는 구매 계약하는 피피에이를 주로 많이 하는데, 예, 우리나라는 어, 간접 방식이 이제 녹색 프리미엄을 좀 많이 그 사용하고 있다라는 거고요.
어, 이제 왜 녹색 프리미엄을 많이 할까라고 봤더니 일단 좀 물량도 좀 많고 가격도 한 십 원 정도 합니다. 십 원 정도 싸고 그다음에 편리하게 구매할 수 있다라는 이런 강점이 있는데요. 어, 여기는 좀 문제가 있습니다. 어, 다른 옵션들은 그 탄소 배출권이 인정이 되는데 이 녹색 프리미엄에는 탄소 배출권이 인정이 안 돼서 글로벌하게 우리, 그 우리 물건을 사주는 고객들이 추가성 이슈, 그린워싱 이슈를 대서 여기에 대한 그 사용을 좀 자제를 좀 하고 있어요. 자제 권고를 하고 있는데 우리 상황이 좀 안 좋다 보니까 지금 이제 그 이렇게 좀 하고 있는 상황이지만 이게 좀 지속 가능하기에는 좀 쉽지 않겠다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삼성전자도 글로벌하게는 삼십일 퍼센트를 달성을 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한 구 퍼센트고 대부분을 녹색 프리미엄이라는 방식으로 하고 있고요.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 뭐 다 마찬가지입니다. 어, 뭐 엘지 이노텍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을 어떻게 좀 전환시켜 낼 것인가가 또 이제 우리의 또 이제 과제라고 좀 하겠습니다. 어, 이제 우리 그 글로벌 나온 이제 자료를 가지고 좀 보니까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습니다만은 한국의 백육십사 개 기업이 아마 이제 뭐 작년 올해 오면서 아마 조금은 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어쨌든 간에 백육십 개가 넘는 기업들이 알이백을 선언하고 한국에서 운영을 좀 하고 있고요. 일본은 뭐 이백다섯 개, 대만은 한 백삼십여 개. 그러니까 이제 대만, 일본, 한국, 뭐 중국 이제 다 글로벌하게 이제 글로벌 비즈니스, 글로벌하게 이제 그런 그 서플라이 체인을 같이 운영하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전기 사용량을 보니까 삼십일 개 기업인 한국 기업이 한 오십오 테라를 쓰고 어, 백삼십여 개인 해외 기업이 한 오 테라 정도를 씁니다. 그리고 우리 이제 전체에서 한 육십 테라 정도 쓰는 우리 알이백 선언 기업들이 어, 이십이 년도 기준으로 한 칠 퍼센트, 아까 구 퍼센트였죠. 아니, 오, 오 점 사 테라 정도를 쓴 건데, 어, 이제 뭐 단순히 그냥 이것만 보면은 뭐 그러려니 하겠지만 우리나라가 전기를 많이 쓴다라는 게 이제 하나 한 좀 포인트인 것 같고요. 뭐 삼성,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이제 반도체를 만들면서 이제 엄청나게 전기를 좀 쓰고 있다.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재생에너지 공급이 엄청나게 작다라는 이제 포인트가 좀 하나 있는데, 또 중요한 거 하나가 이 삼십일 개 기업과 또 우리나라에 들어와 있는 백육십사 개 기업은 한국에서만 비즈니스를 하는 기업들이 아닙니다. 글로벌하게 비즈니스를 하는 기업들인 거죠. 근데 고객들은 알이백을 요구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알이백을 요구를 하고 있다라는 얘기는 어, 알이백이 가능한 곳에서 생산을 많이 한다라는 얘기예요.
최근에 제가 이제 그 작년 올 초 기사에 우리 이제 현대자동차 그룹에서 해외 생산이 역대로 가장 높았다라는 기사를 봤는데 어, 저는 조금 기분이 그렇게 썩 유쾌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 내수 시장이 커져야 되고 내수에서 뭔가가 일어나야 되는데 이미 우리나라 삼십일 개 대기업들, 그다음에 우리나라에서 그 저기 비즈니스를 하고 있는 백삼십여 개의 다국적 기업들은 한국뿐만 아니라 해외에 많은 공장들을 가지고 있어요. 그 최근에 저희한테 찾아온 모 유통회사가 그 이제 한국에서 사용하는 전기는 얼마 안 되는데 알이백이 선언한 기업입니다. 제가 이제 다른 부분보다는 뭐 전기를 얼마 씁니까라는 이런 포인트보다는 고용을 어느 정도 하고 계십니까 했더니 전기는 얼마 안 쓰는데 한 이천 명 정도 고용을 하고 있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알이백이라는 게 그냥 재생에너지를 어떻게 뭐 잘 공급해서 뭐 대응해 볼까라는 이런 차원을 넘어서 우리 어떤 이제 내수하고 직결돼 있는, 우리 일자리하고 직결돼 있다라는 것을 저는 이제 알아야 된다고 생각이 들고요. 이 얘기는 기업의 문제이면서 우리 이제 정부의 문제, 공공의 문제다라는 것을 저는 좀 인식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알이백이라는 걸 자꾸 재생에너지, 태양광이냐, 뭐 풍력이냐라고 이렇게 축소해가지고 얘기하는 순간 저희가 가지고 있는 모든 자산은 자초 자산이 될 가능성이 아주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포인트에서 저희가 이제 알이백을 좀 이해를 좀 해야 된다고 생각이 들고요. 근데 그동안에 이제 이런 관점을 못 가지고 있다 보니까 해외에 비해서 그 보급량도 작고, 보급량이 작다 보니까 가격이 높고, 가격이 높다 보니까 우리 기업들이 알이백을 하기에 여건이 너무 열악한 거죠. 그러니까 어, 해외로 나갑니다. 티에스엠씨가 미국의 원래는 라인을 하나만 짓기로 했다가 네 개를 더 추가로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물론 신냉전 체제에서 어떤 이제 비즈니스를 하기 위한 측면도 있지만 또 다른 측면은 알이백 하기에 대만보다는 이제 미국이 유리하기 때문에 미국의 공장을 더 짓는 걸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어, 이런 그 기후 위기, 이에스지가 계속 이제 강조가 되면서 재생에너지 시장이 폭발적으로 성장을 좀 하고 있고요. 폭발적으로 성장하면서 또 태양광의 원가는 또 역대급으로 떨어지고 있는 이런 상황에 있습니다. 어, 저희 나라가 안타깝게도 반대로 가고 있습니다. 어, 재생에너지에 대한 요구는 계속 늘어나고 있는데 재생에너지에 대한 공급이 계속 그 떨어지고 있어서 지금 이제 우리 기업들, 수출하는 기업들, 알이백을 요구를 받고 있는 기업들, 유럽에 수출을 해야 되는 기업들이 지금 울상입니다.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예, 좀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기업들이 이제 보니까 이천삼십 년까지 이런 식으로 적극적으로 가더라도 어, 최소한 육십 테라와트 아워 정도의 전력이, 그 재생에너지 전력이 부족할 거다라고 그 예, 예상을 하고 있고요. 이런 부분에 대한 좀 특단의 조처를 좀 요구를 좀 하고 있습니다. 어, 이제 각 기업마다 약간의 좀 그 색깔이 대응하고 있는 그게 좀 약간 좀 다른데, 우리 이제 대기업들은 이미 global operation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알이백 여건에 따라서 가동률을 조정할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우리 대기업들이 베트남에서 돈을 번다고 미국에서 돈을 번다고 비난할 분들 없잖아요. 문제는 우리나라 일자리가 없어지는 게 문제인 거죠. 대기업들 조금 느긋합니다. 중소중견, 이 대기업들하고는 또 대기업들이 그 독자적으로만 있는 게 아니라 다 서플라이 체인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 다음에 어, 모든 게 이제 스코프 쓰리까지 탄소 배출권을 그 카운팅을 합니다. 그러면 대기업들, 중소기업들도 이제 남일이 아닌데 어, 약간 이제 온도 차이가 있습니다. 직접 그 대기업의 일 차 벤더냐, 약간 좀 이 차, 삼 차에 이렇게 조금 멀리 있느냐에 따라 가지고 약간 차이가 있지만, 지금 탄소 국경세는 지금 시범 사업을 하고 있고 이십육 년도에 뭐 본 사업이 시작되고요. 뭐 이에스지, 뭐 미국의 그 증권위원회에서 이에스지 공시라든지 이런 그 글로벌한 이런 이제 규제들이 지금 되게 지금 압박을 지금 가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좀 이런 좀 패러다임이 좀 필요하다고 좀 생각이 드는데요. 우리나라에서는 지금 어 아주 좀 거꾸로 가고 있다. 해외는 기후 위기라는 것을 어 명분으로 해서 자국 산업을 이렇게 그 키우는 이런 뭐 투트랙 전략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우리나라는 지금 그 조금 안타까운 상황이 좀 그 계속되고 있습니다. 변화할 거냐 안 좋아할 거냐, 지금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위기와 기회가 상존하고 있는 상황이 저희 지금 상황이라고 보는데, 어 저희는 조금 특단의 조처를 좀 취해야 될 것 같다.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소니, 노키아, 코닥 한때 각 분야의 최고의 강자였습니다. 변화, 오히려 이제 소니도 이제 엘시디라는 이제 새로운 트렌드를 접목하지 못했고, 노키아도 오히려 이제 스마트폰을 먼저 개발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의 위치를 유지하기 위해서 어, 좌고우면하다가 예, 역사 속에서 사라졌고요. 어, 코닥도 마찬가지입니다. 디지털 카메라를 가장 먼저 개발한 곳이 어, 코닥인데 예, 이런 흐름을 어, 쫓아가지 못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탄소 중립을 <clears throat> 위한 재생에너지가 비용이 아니다. 이건 이제 투자 개념이고 우리 이제 생존 개념, 개념이라는 걸 좀 알아야 될 것 같고요. 국제 통상 시장에서 그 재생에너지, 그린이라는 게 가성비의 한 축을 이렇게 좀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재생에너지에 대한 어떤 특단의 조처가 만들어지지 않으면 어, 저는 우리의 앞으로 통상 규모가 어떻게 될지 예, 잘못 좀 우려가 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이런 그 알이백이 비단 재생에너지 시장만을 키우는 게 아니라 우리 수출 기업들의 통상 경쟁력을 만드는 거가 저는 이제 가장 첫 번째 그 기여도라고 좀 생각이 들고요. 이런 세상을 이런 그 저기 알이백 그런 이제 글로벌한 기후 위기 대응을 통해서 우리나라의 새로운 전력 시장이 순순히 우리 내수 시장인 로컬 마켓인 전력이라는 전력 시장이라는 새로운 생태계가 만들어질 거로 생각합니다. 이 단순하게 태양광이냐 아니냐, 알이백이냐 아니냐 이런 차원이 아니라 좀 더 미래지향적으로 특히 우리 또 기후, 우리 이제 후손들하고 우리 환경하고도 관련된 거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우리의 생각을 조금 더 적극적으로 좀 바꿀 필요가 있지 않냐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조금 길어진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